안녕하세요. 오현 목사입니다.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십삼 장 일 절입니다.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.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고 해야 할 일은 많습니다. 여호수아는 많이 늙었지만 아직 정복해야 할 땅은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. 하나님은 여호수아가 죽음을 맞기 전에 아직 정복되지 않은 땅을 포함하여 각 지파에게 땅을 분배하라고 명령하십니다. 우리도 평생 헌신하여 감당할 사명이 있지만 언젠가는 그 사역을 정리하라고 말씀하시는 순간이 옵니다. 그때가 오기 전까지 성실히 나의 역할을 감당하고 그때가 오면 다음 세대에 넘겨야 하는 것입니다. 지금 나는 어떤 때입니까? 그리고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? 여러분이 교회에서 또는 하나님 나라 안에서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 묵상하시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리고 내일 오후가, 내일이 수능시험 보는 날입니다. 오늘 시간 내셔서 꼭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